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샬롬, 사랑하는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 하루도 주님 은혜 안에서 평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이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묵상하며 또 기도하는 아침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부르실 찬송은 찬송가 삼백칠십오 장 나는 갈 길 모르니입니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마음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허락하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 영육의 갈급함이 해갈되고 영원토록 샘솟는 깨달음의 기쁨을 발견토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의 지혜와 방법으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지혜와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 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묵상 본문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십 장 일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육 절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십일 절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십육 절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아멘. 자, 오늘 읽은 묵상 본문 말씀을 함께 나누겠는데요. 먼저 오늘 본문의 핵심 줄거리를 요약해 봅시다. 오늘 본문은 가이사랴의 로마 백부장 고넬료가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사자의 지시에 따라 욥바에 머물고 있는 베드로를 초청하기 위해 하인과 부하들을 보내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넬료는 가이사랴에 주둔하고 있던 로마 군대의 백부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지는 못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하는 경건한 이방인 유대 교인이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에 하나님은 고넬료로 하여금 복음을 영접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즉 환상 중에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어 고넬료로 하여금 당시 욥바에 머물고 있던 베드로를 초청케 하신 것입니다. 물론 고넬료는 그 즉시로 베드로를 초청하기 위해 사람들을 욥바로 보내었습니다. 이로써 비록 지역적으로는 팔레스틴을, 팔레스타인을 벗어났다고는 하지만 민족적으로는 여전히 유대인에게만 머물고 있던 복음이 마침내 이방인에게까지 전파되는 역사의 서막은 오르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본문은 베드로가 본 환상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환상을 본 때는 그가 기도하던 때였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이미 환상을 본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베드로를 초청하기 위해 그가 머물고 있던 곳으로 찾아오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본문을 보면 베드로는 환상 중에 하늘에서 부정한 온갖 짐승과 벌레와 새들이 들어있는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네 귀를 매인 채로 자기 앞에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그것들을 잡아먹으라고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그러한 지시에 순종하기를 거부합니다. 그러한 일이 세 번 반복된 후에 보자기는 하늘로 올려, 올리워 갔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환상은 하나님께서 이방인에 대한 베드로의 유대주의적 편견을 버리도록 하여 고넬료의 초청에 그로 하여금 선뜻 응하게 하기 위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바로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핵심 줄거리 요약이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 만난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함께 나눠 봅시다. 오늘 제가 만난 하나님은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본문 구 절을 보면 고넬료가 보낸 종과 부하들이 욥바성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갔다고 기록합니다. 이는 고넬료가 보낸 종과 부하들이 베드로가 머물고 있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도착하기에 앞서서 하나님께서 먼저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그로 하여금 환상을 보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로써 베드로는 고넬료가 보낸 종과 부하들을 의심 없이 맞아들이고 그들과 함께 기꺼이 고넬료에게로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역사하심을 통해 우리는 언제나 성도들보다 앞서서 행하시며 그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당신의 백성들보다 항상 앞서서 행하시며 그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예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일을 계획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미처 준비하지 못한 것까지도 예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하나님의 지시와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저 나아가기만 하면 언제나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면서 우리의 길을 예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단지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그 길로 순종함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놀라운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기를 싫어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죄악된 본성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내 옛자, 내 옛 고집, 내 의지대로 욕심을 쫓아가고 쾌락을 쫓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항상 실패와 좌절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오늘 이 아침에 결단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이제부터는 정말 내 옛자, 내 옛 모습, 고집, 내 의지를 모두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보다 먼저 계획하시고 일하시는, 날 위해 모든 것을 예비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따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우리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날 아무쪼록 우리 모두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늘 겸손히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오늘 묵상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를 함께 살펴봅시다. 오늘 본문을 통해 주시는, 주시는 교훈은 하나님보다 내가 옳다 여겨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면 베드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대하여 베드로가 이처럼 분명하게 no라고 대답하였다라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것은 반대로 생각해보면 베드로가 그만큼 부정한 것을 먹어서는 안 된다는 율법의 규례와 또 자신의 생각에 대하여 강한 확신을 가지고 살고 있었다라는 반증입니다. 그는 자신의 생각에는 전혀 잘못된 것이 없다고 판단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도 그것을 아시면서 자신을 시험하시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즉, 이 말씀은 베드로 네 생각, 네 판단이 틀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때로 전혀 그릇, 그릇된 것을 주장하면서도 자신이 옳다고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지극히 악한 것을 행하면서도 자신이 선한 일을 하고 있다고 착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전혀 잘못된 생각을 하고 전혀 그릇된 행동을 하면서도 그것이 옳은 행동이며 바른 생각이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언제나 우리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옳은 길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보다 내 생각과 내 의견을 고집할 때 결국 잘못된 길로 가게 되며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경우라도 하나님보다 내가 옳다고 여겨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 무엇을 하든 어떤 일을 하든 또 언제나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내 생각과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비록 그것이 내가 생각하는 길과 방향과 다르다 할지라도 언제나 주님이 옳으심을 믿으며 백 퍼센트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언제나 나보다 앞서 행하시며 예비하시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순종하며 따를 수 있기를 이 아침에 다짐하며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도 몇 가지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첫째로 오늘도 각자가 묵상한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합시다. 행여나 내가 하는 일 가운데 혹은 섬김 가운데 언제나 하나님의 뜻보다 내 생각, 내 의견을 앞세우지는 않았는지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주님의 뜻대로 따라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둘째로 우리 영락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특별히 영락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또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 되게 하시고 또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순종하는 우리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성도님들의 영적 육적 건강과 치유와 회복을 위해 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새로운 영적 가족들이 또 이 한 해 또 우리 교회를 어, 찾아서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영육이 함께 교회가 건강하게 성장 부흥하는 한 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드립시다. 셋째로 사랑하는 나의 가족을 위해, 또 고국에 계신 부모 형제들을 위해, 그리고 각 선교 현장마다 나가 계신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 모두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간절한 믿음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서 기도하시겠습니다.